하늘의 문을 여는 아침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하늘의 열린 문을 통해서 천국을 경험하고 또 경험된 천국으로 오늘 하루를 천국의 소망, 천국의 기쁨, 또 천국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사랑하는 하늘문 가족들 가운데 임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전도서 2장 18절부터 20절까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 사람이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랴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일반적으로 부자 3대 안 간다라는 말을 종종 합니다. 첫 번째 세대는 자수성가, 말 그대로 그의 손으로 수고하고 힘을 다해서 부를 이루고 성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세대인 두 번째 세대는 아버지가 재산을 모으는, 아버지가 성공하는 과정을 나름 지켜보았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세 번째 세대는 말 그대로 세상 물정을 모르고 어려움을 모르고 성장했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물려주었던, 또 그의 아버지가 물려준 유산을 지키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스웨덴의 발렌베리 가문은 다른 수없이 많은 재벌들과 조금 다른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발렌베리 가문의 중요한 특징은 그의 후계자, 그룹의 후계자를 선정할 때에 그들이 가지고 있던 기준점 때문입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경영세습, 그러니까 경영세습은 적합한 후계자가 있을 때만 한다. 두 번째, 후계자는 스스로의 힘으로 명문대학을 졸업해야 하고, 세 번째, 후계자는 해군 사관학교를 졸업해야 되고, 네 번째, 후계자는 부모님의 어떠한 도움 없이 세계적인 금융 중심지에 진출해서 실무 경험과 금융의 흐름을 익혀야 되고, 그리고 다섯 번째로 후계자 평가는 10년 이상 하며 견제와 균형을 위해서 2명 이상을 정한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후계자를 뽑아서 현재 6세대, 7세대가 넘도록 스웨덴의 대표 기업으로 계속 명맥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가문은 특별한 예외로 대를 이어서 유산을 지켜나간다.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지혜의 왕이었던 솔로몬 역시 그러합니다. 오늘 본문 18절부터 20절을 다시 한번 읽으시면, 내가 해 아래에서 내가 수고한 모든 수고를 미워하였노니 이는 내 뒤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됨이라. 그가 지혜자일지 우매자일지야 누가 알리야마는 내가 해 아래에서 내 지혜를 다하여 수고한 모든 결과를 그가 다 관리하리니 이것도 헛되도다. 이러므로 내가 해 아래에서 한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 솔로몬은 그에게 주어진 지혜로 많은 백성과 나라를 위해서 수고했고 그의 수고를 통해서 이스라엘은 부유해졌습니다. 그의 시대에는 은을 귀한 것을 은을 귀한 것으로 보지 않을 정도로 태평성대를 이루었고 그 영광스러운 샬롬의 나라 또는 태평성대 부유한 나라를 그의 아들에게 물려주었습니다. 이게 18절에 보시면 내 뒤에를 이을 이에게 남겨주게 되었다라고 하는데, 이 남겨주다라는 단어가 두 가지 의미를 지닙니다. 첫 번째로는 쉬게 하다, 두 번째로는 두다, 놓다. 쉬게 하다라는 의미로 번역을 하면 솔로몬이 수고하고 그가 헌신해서 얻게 된 결과물, 곧 솔로몬이 남겨준 유산을 통해서 그의 아들은 편안하게 쉴 수 있다. 돈 걱정하지 아니하고 여러 다른 걱정하지 아니하고 그의 삶은 그냥 말 그대로 안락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두다 또는 남겨두다라는 것은 한글 번역처럼 자녀에게 물려준다라는 뜻입니다. 솔로몬의 고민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가 쌓아놓은 재산을 자녀에게 주었을 때에 그가 돈 걱정 없이 지낸다 한들 그것이 헛되다라는 겁니다. 그의 아들이 지혜로운 아들이어서 아버지의 유산을 더 불려갈지, 아니면 어리석은 아들이어서 그의 아버지의 유산을 모두 다 잃게 될지, 허랑방탕하게 사용할지 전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솔로몬은 그의 아들에게 재산을 물려주는 것에 대해서 실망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의 일생에 수고하고 헌신해서 많은 재산을 남겨주었지만 그것이 모두 사라지게 된다면 그의 수고, 그의 평생의 수고가 헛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의 두 번째 또 다른 고민은 자신이 수고하고 고생해서 모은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이 어떤 면에서는 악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21절에 보시면 어떤 사람은 그 지혜와 지식과 재주를 다하여 수고하였어도 그가 얻은 것을 수고하지 아니한 자에게 그의 몫으로 넘겨주리니 이것도 헛된 것이며 큰 악이로다. 솔로몬이 부모님의 재산을 자녀에게 물려주는 것을 불편하게 본 것은 자녀가 땀을 흘려 수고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태어나면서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공평하지 않다라는 생각입니다. 말 그대로 부모님이 물려준 재산은 불로소득이고 이것이 헛되고 심지어 큰 악이다. 말 그대로 금수저로 태어난 이와 흙수저로 태어난 이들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세상이 불공평하다라는 그러한 고백입니다. 따라서 예수 믿는 저희들이 자녀들에게 넘겨주어야 될 것은 따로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힘을 쓰고 애를 써야 됩니다. 여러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자녀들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필요한 재정적인 것들을 필요한 것다라면 그 재정적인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재물의 능력을 여러분 간구하셔야 됩니다. 아이들이 성장함에 있어서 재물이 필요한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자녀들에게 필요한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따스함을 아이들을 위해서, 아이들에게 제공해주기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난 화요일 날 이관직 교수님이 강의하시는 성경인물과 심리분석 강의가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강의 시간은 거라사인 귀신 들린 사람, 그러니까 정신분열과 그리고 귀신 들림에 대한 강의였는데 강의 도중에 저에게 큰 충격을 주었던 한 부분이 있습니다. 정신분열증, 그러니까 이렇게 조현증이라고 요즘 표현을 하는데 정신분열증에 걸리게 된 평균 연령이 일반적으로 고등학생 때부터 20대, 그러니까 20대 뭐 25살 전후 젊은 세대가 정신병이 많이 걸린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히려 나이가 이제 어느 정도 들면 뭐 정신병이 걸리지 확률이 상대적으로 작아집니다. 반면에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아이들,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청년 세대는 정신분열증에 걸릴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아이들의 정서적인 필요를 안정을 주기 위해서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부모님의 하셔야 될 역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아이들에게 믿음을 물려주는 것. 디모데후서 1장 5절에 보면 이는 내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내 외조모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내 속에 있는 줄도 확신합니다.
디모데에게 있는 믿음은 그의 어머니와 그의 할머니에게 있던 믿음이 디모데에게 물려진 것이다. 영원한 것을 물려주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녀들에게 세 가지를 물려주셔야 됩니다. 그 아이들에게 필요한 재정적인 필요한 재산을, 재정적인 것을 채워줄 재정의 능력, 하나님 아이들에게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정서를 위해서, 그리고 아이들의 영적인 것을 채워줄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을 위해서 여러분 오늘 이 시간 기도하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이들을 믿음으로 잘 키울 수 있도록, 은혜 안에서 잘 세워 나갈 수 있도록, 더불어서 계속적으로 주일학교와 유스 전도사님을 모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의 신앙교육은 전도사님에게 맡기는 게 아닙니다. 그럼에도 이 전도사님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분들이 오셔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것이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유스와 주일학교 전도사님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이들에게 과연 우리가 무엇을 물려주기 위해서 힘을 쓰고 애를 썼는지 고민하게 하시고, 우리 아이들에게 필요한 재정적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 부모님에게 재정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에게 정서적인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정서의 능력을, 정서의 충만함을, 따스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아이들에게 믿음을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굳건한 믿음을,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큰 믿음을, 그리고 바른 신앙을 우리 가운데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아이들을 믿음으로, 신앙으로 잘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이 아이들이 믿음으로 양육할 유스와 주일학교 전도사님을 모시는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가진 믿음의 전도사님을 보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자녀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재정의 능력, 정서의 충만함, 그리고 믿음의 충만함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박수치면서 다 함께 신나게 찬양 드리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시 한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시 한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다시 한번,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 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아멘. 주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